여기가 어디냐면요, 진주의 촉성로입니다. 촉성로가 어디냐면, 뭐 다들 들어는 보셨을 텐데 논계라는 유명한 기생이 임진왜란 때외장을 껴안고 함께 자결한 곳입니다. 진주성 여기가 제일 볼만하다고 해서. 봤는데 논계가 저랑 같은 주씨라는 썰이 있어서 어떻게 보면 집안 어르신을 배런게 아닌가 한고보시대 up like 5,000 degrees It's almost ready, we've been craving it all week oh. did you want it, I got it I'm hooked on you like phonics 논개 초상화라고 합니다 어떻게 응. 같은 주시인데좀 닮았다는 사람? 촉성로 밑으로 내려오시면 이렇게 숨겨진 길이 있습니다 일로 내려가시면 논개가 몸을 던진 의암이라는 돌이 있나 봐요 여기 되게 위험하게도 있다는데 여기서 이렇게 대응. 아니야, 이게 제가... 물에 빠져 죽은 거야? 바위에 부딪혀 죽은 거야? 물에 빠져 죽은 거야. 확실해? 농기 힘이 엄청 났나 본데? 저는 지금 진주에서 출발해서 경남 남해에 있는 가천 다랭이 마을이 왔고요. 여기는 이제 보시면 마을에 계단식 농사를 짓고 있고 또 마을 앞에 바다가 이렇게 있고 또 섬도 있어가지고 굉장히 예쁜 마을에 왔습니다. 왜내 뒷담화해? I just 또 요소로 제가 여수를 한 9년만에 옵니다. 제가 예전에 대학교 2학년 때그 고토대장정을 도전을 했었는데, 물론 실패했어요. 그때는 굉장히 몸무게 많이 나갈 때 실패를 했는데, 출발지가 여수였고, 또 아까 보여드린 그 이순신 광장에서 출발을 해서 9년만에 한번 가봤는데, 기억이 잘안 납니다. 일단 지금은 이제 숙소로 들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제 여수 가서 밤바다 보고 다시 순천으로 왔습니다 순천에서 사 하룻밤 자고 지금은 뛰고 가고 있는데 오늘은 여행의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 의 계획은 순천에서 목포까지 남해를 따라 가고 목포에서 서해를 따라 다시 서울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일단 뛰고 와서 여행을 계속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목포를 가다가 보성을 지나가서 보성 녹차밭 한번 와봤습니다 말로만 듣던 보성 녹차가. y <목소리> 여기가 보성 녹차밭에 왔더니 근데 나무가 더 예쁜데 이번 여행으로 온, 여기가 가장 좋 좋습니다. 통이시원다 진짜 힐링이 되는 기분이에요 그냥. 너무 좋아요. <목소리> 아우 다른데로 가야됩니다 열심히 네, 식사하고 나와서 커피를 사러 갑니다 Don't be so quick to l a v Cuz we got a good 저는 이제 목포에서 밥 먹고 서해안 따라서 서울로 올라가고 있는데요. 올라가는 길에 병읍에 있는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 산소에 들렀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오랜만에 와서 잘 모르겠는데, 중학생 때 와보고 지금 거의 처음 온것 같아요. 내가 워낙 어릴 때두분다 돌아가셔가지고 기억은 되게 흐릿하고 가물가물한데 그리고 또 오랜만에 한국 들어왔을 때 인사드리고 싶어서 왔습니다. 이제 계속해서 서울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I know 1692.3km를 달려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3박 사일 동안 이제 한국 도는 게좀 빡세기도 하고, 어, 체력이 좀, 사실 막판 서해 쪽은 고속도로로 달리기만 해서 끝났고, 이번에 저희가 서울에서 출발해서 속초로 간 다음에, 속초에서 이제 쭉 따라서 한 바퀴 돈 거거든요. 근데 서울에서 속초까지는 아버지가 운전하시고 한 200km 정도? 나머지 1490km, 거의 1500km는 제가 운전을 했어요. 하루에 한 4, 5시간 자면서 좀 피곤하기도 하고 힘들기도 했는데 제가 굳이 운전대를 계속 잡은 이유는 저희가 어렸을 때 엄청 많이 여행을 다니면서 항상 아버지가 운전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뭔가 아버지가 운전을 안 하시는 여행을 하게 해드리고 싶었어요. 아들이 이만큼 컸고 아버지도 이제 좀 옆에서 편하게 조석에 앉아서 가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그래서 피곤한데 진짜 피곤했었어요 중간에 근데 그래도 이제 마음 먹었으니까 끝까지 어, 운전을 했고 오랜만에 부모님이랑 이렇게 여행하니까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마도 저희가 그한 번의 여행으로는 가장 많은 거리를 이동한 여행이었던 것 같아요 좀 색다르기도 했고 재미도 있었고 즐거웠습니다 네 이번 항공여행 영상은 여 기서 마무리 하고, 오늘 도 다른 브이 로그 영상 으로 돌아오 도록 하겠 습니다. 감사 합니다. 드디어 끝.